어! <laughs> 어쩌라고요. 다들 닉네임 두 글자로 맞춰오세요. 두 글자로. 아무거나 두 글자로 해주세요. 두 글자. 난 바보로 해야겠다. 일단 이거 공방으로 만들게요. 공방으로. 음, 오케이 오케이. 자, 우리 우리들끼리 암호가 있어. 음, 자, 일단은 지금 두 명 들어왔거든요. 어, 이러면 인포가 두 명인데 해도 될 것 같은데. 시작할게요. 야, 일단은 야, 그 전기실로 따라와. 전기실. 겹쳐. 어, 아, 여기, 야, 이 위치 좋다. 야, 이 위치 완전히 겹쳐진다. 야, 내, 내 쪽으로 와봐. 여기 있으면은 모르네. <laughs> 어, 야, 어, 어. 야, 이러면 몰라. 어, 딱 하나 같은데? 진짜? 어! <laughs> 수고. 에, 바로 잡혔어! 나이스! 잡았어! <laughs> 와, 야, 이 방법 괜찮다. 갈, 검정님, 저희 사실 다 같은 팀이라 불쾌, 불쾌하셨다면 죄송해요. 오케이, 민트 달, 민트 달고 끝내죠. 음, 이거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, 공방에서. 일단 한번 여, 요번 판은 그냥 테스트로 그거 한번 볼게요. 겹칠 수 있는데. 여기? 님들 여기 오투 있는 데로 와보세요. 왼쪽 봐봐, 왼쪽. 왼쪽 봐야 돼, 왼쪽. 왼쪽 벽에 딱 붙어. 어? 여기도 괜찮다. <laughs> 어, 여기, 여기도 괜찮네요. 그쵸? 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여기 일단 확보. 자, 다음. 여기? 님들 여기로 와보세요. 여기 쓰레기통. 어, 여기 딱 벽에 딱 붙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어, 여기도 가능, 여기도 가능. 오케이. 음, 좀 많이 가, 왔다 갔다 하는 씨씨티비 쪽에 한번 되나? 어, 씨씨티비도 되겠다. 씨씨티비 맨 오른쪽 이렇게 딱 벽, 벽에 붙어봐. 여기. 아, 이건 조금 어렵다. 어, 여기? 어, 여기 좀 괜찮다. 얘들아, 일로 와봐. 어, 여기 괜찮다. 어, 이 원자로 앞에. 원자로 조작하는 거 앞에. 벽에 딱 붙어. 벽에 딱 붙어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죽이진 마. 왜 그래? 오케이, 여기 딱 세 개 정도? 어, 세 개 정도. 고고고고! 원자로 출발! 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 막 미션 하는 척하고. 자, 다들 집결. 합체! 합체! 야, 나머지 세 명 어디 갔어? 합체, 빨리 합체. 겹쳐, 겹쳐, 겹쳐. 노랑아, 뭐하냐, 노랑아.
아씨. 아, 바다 쟤 뭐야 또. 겹쳐 빨리 빨리 다시 겹쳐 빨리. 노랑아, 노랑아. 아이, 노랑님 이렇게 단체 생활 안 해봤어요? 기다려. 올 거야 분명히. 지금 얘네들 임포스터 두 명이야.
이십 분 후.
어, 왜 안 와? 아, 그렇게 하지 말라고. 아씨, 조졌네 샹. 더럽게 아다리 존나 안 맞는다 이번 판. <laughs> 자, 일단 산소고 갈. 자, 미션하고 다들 미션 하세요. 미션. 어, 일단 다들 미션 하세요. 자, 다시 전기실로. 자, 전기실로 집결. 전기실. 걸려라. 한 번만 걸려라. 걸려라 제발. 제발 여기 화면. 어. 아, 뭐야, 노랑이 죽어있네. 뭐야. 야, 이거 우리들끼리 싸우고 있었네. 망했어. 야, 지지 쳐. 빨리 게임 끝내. 어, 이번에는 다 앵무새 한번 써볼까? 어, 맨날 똑같이만 하면 그러니까 이거 <laughs> 다 이거 씁시다. 이거 써도 겹치긴 하잖아. 오, 야, 안 보인다. 어? 아닌 척해. 쉿, 쉿. <laughs> 미션 하는 척해. 미션 하는 척해. 연두야, 연두가 의심한다. 미션 하는 척하라고. 들어와. 겹쳐, 겹쳐. 이제 다시 겹쳐. 고고 겹쳐. 기다려. <laughs> 야, 근데 누가 죽였는지 못 봤어. 어, 야, 근데 이거 우리가 다, 역으로 당하겠는데? 아! 아, 안, 안 끄네. 이거 맞네. 야, 야, 지금 빨리 전등 고쳐. 고치고 다시 뭉쳐. 야, 뭉쳐, 뭉쳐, 다시 뭉쳐, 뭉쳐, 다시 뭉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미안합니다 라고 자 칩시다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.